찐따가 된 미츠리. 어떻게 됐을까요? 저희는 그때 미츠리 곁을 떠났고 지금의 이야기가 시작된 우리 학교에서는 자리를 한 달에 한 번씩 바꿔서 미츠리는 코쿠시보와 짝이 됐습니다. 미츠리는 코쿠시보가 마음에 안 들었나 봐요. 이것은 그 당시 내용이에요. 아, 코쿠시보 마음에 안 들... 과자 먹어야지. 어, 내 과자 어디 갔지? 야, 과자 잘 먹었다. 아니, 이런 게 어딨어. 너가 먹으면 어떡해. 그때 미츠리는 사과해달라고 했지만 사과는커녕 내가 왜? 라는 말 또는 따지기까지 하네요. 미츠리는 엄청나게 인싸였는데 친구들이 다 떠나서 일진에 가까운 찐따가 되어서 친구들은